착각하면서 사는 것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게 이 조화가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영과 육의 균형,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된다. 그래서 50대 50 아니라 적어도 영의 가치가 1%라도 더 많을 때 그 사람이 인간다워집니다. 육적이고 물질적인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인간성이 상실됩니다. 요즘 우리 한국이 세계적으로 얼마나 비난을 받습니까? 패륜적인 사건 사고가 얼마나 많이 생깁니까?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정치인들도, 종교도, 어른도, 남자도, 여자도, 애들도 정말로 이거는 야, 어떻게 이럴 수 있나 할 정도로 사건 사고가 생기는 게 뭐냐? 인간성이 상실되고 가치관이 전도되어 있고 물질과 세속적으로만 빠져 사는 인간의 모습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신앙 훈련을 해야 합니다. 운동하는 사람들이 운동을 잘하기 위해서 얼마나 코치를 받고 연습을 하고 땀을 흘리면서 합니까? 다른 면은 얼마나 열심히 연습합니까? 신앙은 훈련을 안 해요. 신앙 훈련을 해야 합니다. 신앙 훈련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뉴턴은 세 가지 법칙을 발표했죠. 관성의 법칙, 가속도의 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 거기 우리는 다 동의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릴 때부터 배웠습니다. 신앙생활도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죠. 꾸준한 노력과 훈련이 필요한데, 그러므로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기도를 하는, 묵상하고 조배를 하는 이런 관성이 있어야 계속 이어지는 것이지, 평소에 성경책 한 번도 찾아보지도 않고 기도도 안 하는 사람이 갑자기 성경책 편다고 성경이 들어옵니까? 기도한다고 해서 기도가 됩니까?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탓하는 게 아니에요. 주일 미사만 나온다고 신앙생활이 제대로 되는 겁니까? 좀 더 우리는 보충하고 훈련해야 돼요. 사랑을 실천하고 봉사하는 것도 한번 해본 사람이 잘하지 안 해본 사람은 죽을 때까지 못합니다. 거기에 대한 가속도도 생겨야 돼요.
모든 일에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데는 저항이 생긴다고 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열심히 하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항상 시련이 있고 난관이 있습니다. 열심히 안 하는 사람, 태평한 사람은 아무 의미 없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니까. 그 시련과 난관이 절대 십자가가 아니에요. 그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고 용기를 갖게 되는 겁니다. 신앙훈련을 자주 해야 돼요. 그래서 피정도 해야 되고 세미나도 참석하고 특강도 좀 듣고 책도 좀 사서 읽고 이게 신앙을 보충해야 될 거 아닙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신앙생활이란 하느님께 대한 믿음을 생활하는 것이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고 모든 가치 척도의 기준을 주님 가르침에 두고 사는 것이고 매사를 주님께 의탁하는 삶인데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좀 살만하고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사람이 게으름을 많이 부립니다. 정말 먹고 살기 힘들고 할 일이 많은 사람, 너 좀 쉬라 게으름 부려라 해도 절대 안 부려요. 늦잠 자고 미사나 기도도 빠지고 대충 사는 사람들은 살만한 사람이 그래요. 여유가 있는 사람이 게으름 부립니다. 이중적으로 산다는 거예요. 어려움에 직면하면 어떡합니까? 먼저 세속적인 방법으로 모든 노력을 해놓고 마지막 안 될 때 성당에 찾아와서 기도하고 신부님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는 사람들이 들어있는데 아니에요. 거꾸로예요. 정말 세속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했지만 그 방법으로 잘하기 위해서 먼저 하느님께 와서 주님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네? 좀 좋은 지혜를 주십시오. 용기를 주십시오. 제가 만난 사람들과 대화를 잘하고 문제를 잘하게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해봐요. 더 잘 됩니다. 바로 우리는 영적인 것보다 세속적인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신앙적인 것을 자꾸 밀어내요. 하나님은 저 끝에 갖다 놓고 필요할 때 하나님 안녕하십니까 인사해요. 그건 아니죠. 이러한 어른들의 신앙생활에 길들여진 청소년들은 어떻습니까? 시험 때 되면 성당 안 나와요. 기도 안 해요. 고3 되면 아예 막 다 쉬려고 그래요. 어떤 부모들은 부모들이 그래요. 너 고3이니까 성당에 가지 마. 좀 쉬어. 시험 때니까 공부 좀 해. 아이고, 그런 부모들이 있으면 표창이 아니라. 아니죠, 그거는. 어제 저녁 토요일 특별미사도 제가 봉헌했는데 고등학교 3학년 손 들어봐야 한 게 5명 나왔더라고요. 야, 이거 참 대단하다. 네, 존경스럽다 그랬어요.
한번 비교 분석을 해봐라. 토요일날 학생 미사에 나와서 고상으로서 공부하는 거와 안 나오고 공부하는 학생들과 비교해봐라. 누가 더 잘하는가? 사람도 삶의 리듬이 있어야 됩니다. 쉴 때는 좀 쉬어야 되고 잘 때는 좀 자고 그래야 효과가 나는 것이, 밤새도록 책상 앞에 앉아있다 공부 잘 됩니까? 절대 공부가 안 돼요. 여러분들 경험했잖아요. 책상 앞에 앉아있다고 엎드려 자고 다른 책 보고 엉뚱한 짓 하고 그래 시간 보내고 학원 갔다 온 다음에 다른 데 가고 안 그래요? 이 뭔가 우리는 좀 질서가 안 잡혀져 있고 뭐 중요한 것이 뭔지 잘 우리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 만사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일은 우리가 하지만 열매와 결과는 하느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느님의 뜻을 따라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리의 몫이고 결과는 하느님께 맡겨야 됩니다. 의심을 버리고 하느님께 충성을 다할 때, 베드로가 주님 저를 구해 주십시오 하고 애원했듯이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를 충만히 주실 뿐만 아니라 때로는 복을 내려주실 겁니다. 사실 베드로가 주님만을 바라보며 물 위를 걸었을 때는 아무 이상이 없었는데 무슨 생각이 들어 발밑을 내려보는 순간 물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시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눈높이를 어디다 두느냐? 하늘에 두느냐, 땅에 두느냐, 세속에 두느냐, 하느님께 두느냐에 따라 우리 삶이 달라집니다. 베드로와 겁쟁이 관중들처럼 발밑에 둘 때 우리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우리는 의심을 버리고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살도록 합시다. 그래야 주님의 축복을 받는 신앙이 될 뿐만 아니라 성숙한 신앙인으로서 더 행복하게 살아가리라고 믿습니다.
아멘.